네, 안녕하세요. 네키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무엇을 만들 거냐면, 절편을 만들 거예요. 절편은 추석 때? 설날 때인가? 그때 먹는 떡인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먹는 떡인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 절편을 만들 거예요. 일단 먼저 준비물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요거는 그릇이고요. 제가 만든 그릇. 천사점토, 진한 초록색, 네, 단면도, 네, 단면도나 막 미니어처 칼 필요합니다. 일단은 먼저 칼을 하고 천사점토에 알맞는 양을 해주세요. 오늘 만들 색깔은요, 진한 초록색과 그리고 또, 네, 하얀색, 천사점토인 하얀색으로 만들 거예요. 하얀색은 집어넣지 않아도 돼요. 먼저 하얀색 먼저 할게요. 동글동글하게 만드신 뒤 밀대도 준비물에 조금 필요하다는 사실은 그거는 모르겠고요. 아무튼 밀대도 준비물에 조금 들어갈 것 같아요. 밀대도 준비물에 들어갑니다. 이제 요걸로 남은 걸로 좀 진한 초록 색깔, 네, 진한 초록 색깔 만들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걸 이제 사각형을 만들어서 사각형을 만든 다음에 사각형을 만들어요. 잘라요. 단면도는 지금 사용하면 안 돼요. 너무 위험해가지고. 손가락 베일 뻔한 적도 있어서. 자, 요거는 이제 여기서부터 조금 중요한데요. 요거를 완전히 자르지 마세요. 완전히 자르시면 큰일 납니다. 완전히 자르지 않게 했죠. 보이시려나? 여기는 안 잘라 보이는데 여긴 자른 것처럼 보이시죠? 조명 때문에 조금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보인다, 이제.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는 단면도로 한번 써볼게요.
단면도가 더 잘 되네. 좀 티가 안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것마다. 이제 끝인가? 맞다. 여러분들 죄송해요. 목공풀도 준비물이었어요. 죄송합니다. 하나같이 다 준비물을 까먹네. 자, 이번에는 요거는 이쪽에다 놓고 이거를 이제 요거를 모아서 다시 천사점토를 또 쬐끔 모아서 진한 초록으로 <gasps> 진한 초록, 와. 섞어주세요. 저는 세상에서 제일 손으로 묻는 게 제일 싫어요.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도 손 씻으면 되니까. 귀차니즘. 요거는 쑥으로 만든 막 그런 거? 쑥으로 만든 떡? 풀로 만든, 자, 죄송합니다. 풀로 만든이 아니라 네, 쑥으로 만든 것처럼 표현을 할게요. 저도 이런 떡은 막 설날이나 막 추석 때나 막 아무 때나 막 그렇게 먹기도 해요. 근데 맛있더라고요. 그냥 떡인데도 맛있기도 하고 뭔가 좋잖아요. 설날 때 진짜 송편 먹고 싶다. 근데 제가 설날 때 송편은 안 만들지도 몰라요. 할머니가 지금 허리가 아프셔가지고 서울로 올라가서 막 만들거든요. 그 전에 그 추석 그 한 금요일 날? 그때? 그러니까 토요일 날 때 막 시골로 올라가서 인사드리고 좀 있다가 그 다음에 집에 와서 좀 짐 싸고 이제 다시 서울로, 아니 다시래. 서울로 이제 올라가서 이제 제가 이제 잠자고 오는 거죠. 진짜 설날에는 영상은 못 올릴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일이 있기 때문이죠. 영상 올릴 수 있으면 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밀대로 조금만 밀어주세요.
이렇게 두께는 이래요. 두께는 이런데 폴리머 클레이나 그런 걸로 사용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네모나게 만들어주시고 이걸 이제 자른 상태고요. 근데 추석이나 막 설날 때는 좀 진짜 바쁠 것 같아요. 인사도 많이 해야 되고, 근데 좋은 점은 용돈 받는다는 점. 그게 제일 좋더라고요. 왜냐면 저는 돈이 있으면 이제 가루국도 사고, 가루국도 사면 이제 영상도 찍을 거고, 미니어처도 사고, 맛있는 것도 먹고 막 그러려고요. 맛있는 거는 진짜 먹어야죠. 진짜 저는 설날 때는 꼭 100% 한 10만원? 10만원 정도 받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왜냐면 제가 할머니네 집에 가서 집안일을 많이 돕거든요, 조금? 많이 도와서 저번에 한 추석 때는 제가 많이 도와준 덕에 한 10만원? 10만원 좀 넘게 받은 적도 있었어요. 또 한 번은 놀러 갔을 때도, 한 번은 또 놀러 갔을 자, 이제 목공풀로 부착시켜줍니다. 한 번은 또 할머니네 집 놀러 갔을 때도 일을 한 적 있었어요. 근데 그거 이제 칭찬받고 막 이제 바로 설날 되자마자 용돈을 한 10만 원에서 11만 원 정도 받았는데, 그냥 놀러 갔을 때는 한 5만 원, 5만 원에서 한 몇만 원 될 거예요. 근데 진짜로 그때는 와이파이가 할머니 집에라든지 막 그런 데서 와이파이가 안 터지다 보니까 핫스팟이라도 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핫스팟 켜가지고 막 이제 제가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핫스팟이, 네, 데이터가 이제 별로 없으면은 이제 안 되는 거고. 절편이 좀 어려워요.
와, 이제 다 만들었네요. 네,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해서 절편을 만들었어요. 제가 보기에는 조금 쉬웠던 것 같기도 하고 조금 약간 어려웠던 것 같기도 해요. 비록 좀 준비물은 철저히 빼먹었지만 제가 이거는 처음 만들어 봐가지고 절편을 만들고 왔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제가 칼집 낸 거 지금 안 보이실까봐, 조명 때문에 안 보이실까봐 그러는 거거든요. 이렇게 다 했어요. 오! 네, 여러분들 그럼 저는 지금까지 키였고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댓글에다가 신청 많이 많이 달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절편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절편 떡은 진짜 맛있죠. 꿀맛. 아, 진짜. 아, 진짜 생각만 하기도 해도 진짜 완전, 아, 맛있는데. 절편은 제가 조금 좋아하는 편인데, 근데 막 그렇게 많이 좋아하는 편은 아니고, 맛있다고 그냥 느낌이기만 해요. 어쩔 때는 4개 먹기도 하고, 어쩔 때는 막 진짜로 많이 진짜 그때 그리웠을 때는 10개 넘게 먹기도 하고, 아니면 별로 막 그렇게 반가워하지 않을 때는 4개 그렇게 먹기도 하죠. 네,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해서 절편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 절편. 조금 먹음직스러워 보이나? 유광바니쉬, 아! 유광바니쉬로 광을 안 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유광바니쉬로 광을 내야 합니다. 아, 까먹었어. 까먹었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완전 준비물 소개를 철저히 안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이거 하면은 이제 투명해지니까 괜찮아요. 이게 천점으로 해야지 잘 되더라고요. 막 폴리머 클레이로 하니까 진짜 이거 손으로, 와, 이게 지금 제가 얼마 전은 아니고 제가 옛날에 조금 만든 건데 지금 이게 달라붙거든요. 이렇게 유광바니쉬 발랐어요. 이렇게 유광바니쉬를 발랐는데 유광바니쉬가 이게 계속 붙어요. 모르겠는데 전 지금까지도 잘 이해를 못하겠거든요?
약간 이해가 안 가는 그런 유광 바니쉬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이제 마르면은 이제 원상복귀로 되니까 괜찮아요. 여러분들 진짜로 준비물 철저히 소개 안 해서 진짜로 죄송하고요. 다음부터는 준비물 철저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진짜로 이제 바이바이 할게요. 바이바이. 안녕. 안녕. 바이바이.